트럼프가 베네수엘라 마두로 대통령을 체포한 이유 탑 오입니다. 오 위 마약과 범죄 의혹이 있습니다. 미국은 마두로 정권이 마약 밀매 조직과 연결됐다고 주장했어요. 심지어 마약 테러 조직으로 규정했습니다. 사 위 민주주의 붕괴 원인입니다. 부정선거, 야당 탄압. 트럼프는 마두로를 독재자라고 공개적으로 불렀죠. 삼 위 미국 자산 몰수와 석유 문제가 있습니다. 베네수엘라가 미국 석유기업 자산을 몰수하였으며 트럼프는 강력한 경제 제재로 맞섰습니다. 이 위 중국과 러시아와의 밀착 원인이 있습니다. 마두로는 중국, 러시아와 손잡았고 트럼프는 이를 미국 안보 위협으로 봤습니다. 일 위 반사회주의 정치 전략입니다. 트럼프는 사회주의는 실패한다며 베네수엘라를 통해 미국 유권자에게 보여주려 한 것입니다. 정치 경제 이념이 얽힌 마두로 압박을 당신은 어떻게 보시나요? 트럼프가 베네수엘라 마두로 대통령을 체포한 이유 탑 오였습니다.